백육십삼 번 더 볼게요. 여기 다 볼게요. 고난이도 문제다, 상위권 문제다라고 해서 어렵다고 생각하기 전에 아, 이건 내가 꼭 반드시 풀어야지 라는 생각 가지라 그랬어.
네.
알겠죠? 포기해버리면 안 돼요. 수학은 쉽게 포기하는 순간 수학하는 게 아니게 돼요. 수학은 집요함과 끈덕짐이 있어야 돼. 한 문제 갖고 어떻게 해? 적어도 오 분, 십 분 이상은 생각을 해야 되고, 내가 그러다 보면 아, 이게 한 시간, 두 시간, 그리고 문제가 간단하면 머릿속에 쏙 들어와서 어떻게 해? 똥 쌀 때도, 어, 학교 갈 때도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네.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라는 게 있어요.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한평생을. 천재들이. 그 문제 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평생을 바치다 죽은 사람들도 꽤 있어요. 그 문제가 풀릴 때까지 약 한 삼백팔십 년 정도가 걸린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삼백팔십 년이요?
한 문제 풀기 위해서 삼백팔십 년 동안 여러 명의 천재들이 노력을 했던 거야.
그럼 다 풀렸어요?
어, 그건 풀렸어요.
다 망했어요.
페르마의 정리. 정리가 증명이 됐는데, 얘들아, 수학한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니들한테 수학자 되라고 얘기를 안 해. 한평생 수학 갖고 살라 그래? 아니, 난 그런 얘기는 안 해요. 어려운 문제 어떻게 해? 쉽게 포기하는 건 안 돼요, 대신에. 알겠어요? 뭐든 마찬가지다. 문제뿐만 아니다. 문제뿐만 아니고 일도 마찬가지다. 세자연수 삼십과 n과 칠십오의 최대 공약수가 얼마? 십오라고 돼 있죠? 최소 공배수가 얼마? 사백오십이라고 돼 있지?
사백오십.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럼 잘 봐. 이 문제 풀 때 선생님 봐요.
네.
일단 이 문제를 딱 접하면 학생들이 기계적으로 손이 딱 가는 방법이 아마 이 첫 번째 방법일 겁니다. 이 방법으로 문제를 바라볼게요. 삼십과 n과 칠십오의 최대 공약수가 십오라 그랬으니까 십오로 나눠주면 이고 이건 small n, 얘는 오가 이렇게 될 거라고.
십.
뭔지 알겠어? 그럼 여기서 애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 최소 공배수가 얼마라 그랬어? 사백오십이라 그랬지? 그러면 십오 곱하기 이 곱하기 n 곱하기 오가 사백오십이 나온다 라고 착각을 한다고. 식을 이렇게 쓰는 순간 이 식은 맞을까 틀릴까? 이건 틀린 식이에요.
네.
왜 그러냐? 생각이 조금 짧은 거예요. 어떤 부분에서 짧았냐? n의 값에 따라서 최소 공배수는 한 번 더 나눠질 수도 있는 거고.
더 나눠줄 수 있어요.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가요.
이해 가죠? 그랬을 때는 또 곱하는 숫자가 달라지는 거잖아. 이 생각을 딱 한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풀이 방법을 어떻게 해야 돼? 살짝 바꿔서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이 몇 가지예요?
두 가지요.
두 가지 배웠죠? 하나는 이렇게 직접적인 나눗셈을 통해서 문제 푸는 것과 또 하나는 뭐 있어?
소인수분해.
그렇지. 그럼 삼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돼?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들어가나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네.
됐어요? 그 다음 n이라는 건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놓을게요.
네.
그 다음에 칠십오라고 하는 거는 삼 곱하기 이십오지?
삼 곱하기 오의 제곱.
삼 곱하기 오의 제곱 될 거야.
제곱.
얘 최대 공약수가 얼마래? 십오라 그랬으니까 삼 곱하기 오가 될 거고, 최소 공배수는 얼마?
십오. 삼 곱하기 오. 사백오십.
사백오십이라 그랬으니까 사백오십이라는 건 뒤에 영이 붙었다는 건 십을 곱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곱하기 오가 한번 있고, 사십오라고 하는 건 구보단 빨리 오면 구, 오, 사십오지.
이 곱하기
그러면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니까 얼마가 돼?
삼의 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이 곱하기, 그렇지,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이해 가세요? 자, 그럼 보세요. 이렇게 놓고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최대 공약수가 삼 곱하기 오가 나오려면 최대 공약수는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찾을 때 몽땅인수야 아니면 공통인수야?
공통인수요.
공통인수죠. 또 하나, 지수는 작은 거야 큰 거야?
작은 거요.
지수는 작은 걸 갖다 써야 되지?
네.
그러면 n은 반드시 뭐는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삼 곱하기 오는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 한다는 얘기가 될 거야.
곱하기 오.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가요.
이해 갔어요? 그 다음 최소 공배수를 보세요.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이렇게 나오나?
네.
맞아요? 그럼 이라는 건 어떻게 해? 여기서 나온 거일 수도 있고 여기서 나온 거일 수도 있는 거지?
네.
그런 생각을 해봐야 돼.
네.
삼의 제곱은 어디서 나왔을까?
저기.
삼, 삼인데 삼의 제곱은 어디서 나왔을까? 여기서 나왔겠지.
여기요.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죠? 그 다음 오의 제곱은 어떻게? 여기서 나왔을 수도 있고 여기서 나왔을 수도 있는 거지.
여기 나, 나왔어요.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그 말인 즉슨 그 말인 즉슨 n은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뭐의 배수여야 한다는 거야.
가요. 삼, 아, 십오에.
생각을 해봐. 여기에 어떤 숫자가 있다라는 것과 여기에 지수가 있...
사십오의 배수.
그렇지. 여기에 어떤 숫자가 있다라는 건 뒤에 그 앞에다 곱하기 뭐가 곱해졌다는 얘기고, 그치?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뒤에 지수가 있다라는 거는 오가 어떻게 한 번 더 곱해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지.
맞아요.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한마디로 기본적으로 틀인데, 틀이 되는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일 제곱에 뭐가 된다? 삼 곱, 삼의 제곱 곱하기 오에 뭐가 된다? 배수가 된다라는 거지.
배수.
한마디로 구, 오 얼마?
사십오.
사십오의 배수다 라고 얘기가 나와야 하는 거야.
합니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안가?
가요.
단 이 사십오의 배수인 n은 뭐보다는 작아야 돼? 최소 공배수인 그렇지, 사백오십보다는 작아야 하는 거지.
사백오십 보다.
그럼 이 중에서 사십오의 배수가 아닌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니까 얼마가 있습니까?
네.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이에요? 이백이십오는 어떻게 나옵니까? 얘는 사십오 곱하기 일이고 얘는 사십오 곱하기 이가 될 거고 얘는 사십오 곱하기 얼마?
곱하기 일. 사십오 곱하기 이. 곱하기 십.
십 이렇게 되겠지? 얘는 얼마야?
사십오 곱하기 오.
사십오 곱하기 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네.
근데 얘는 어떻게? 사십오 곱하기 안 나오죠?
아, 안 돼요.
답 몇 번? 삼 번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사십오까지는 했는데 갔어요.
이해 갔어요? 그래서 두 번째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풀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뭔지 알겠어? 그리고 반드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할 줄 알아야.
네.
알겠는가? 됐어요?
네.